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오늘 소사장이 만난 사람들에서는 파운트 김영빈 대표님을 모시고 살아오신 이야기랑 사업 이야기 그리고 투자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노인 빈곤을 없앨 수 있는 방법까지도 들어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인공지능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파운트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김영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 나이 또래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실패한 사람이라고 좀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성공만 하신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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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실패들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해 나가면서 결국에는 좀 꾸준하게 그런 것들이 누적돼서 제가 원하는 목표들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을 좀 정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잠깐 간단하게 이분을 소개를 드리면 투자 자산 운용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설명하면 돼요?
저희 회사는 결국은 핀테크 회사예요.
핀테크 회사.
그래서 금융과 기술을 결합한 핀테크 회사이고요.
관리 어플의 대표이신데요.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제가 인상 깊었었던 거는 그렇게 공부를 잘하지 않았던 분이 진짜 공부 스토리가 대단하더라고요.
<laughs>
서울대에 들어가신 다음에 공부만 하는 공부벌레가 된 게 아니라 말씀하셨듯이 라이더로서 또 세계여행을 다니고 여행을 하면서 또 특별한 인연으로 짐 로저스 투자자 너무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분을 만난 스토리도 있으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회사를 운영하신 이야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다시 서울대 얘기 한번 해볼까요?
월가의 전설의.
어떻게 하면은 갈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언제부터 공부를 잘하셨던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 어렸을 때 몸이 좀 약했어요. 이제 막내였는데 천식을 앓다 보니까 잘 달리지도 못하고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이제 막내에다가 이제 건강이 안 좋으니까 이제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있잖아요.
야. 오. 어.
공부하는 자세를 한 번도 안 들었어요.
어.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시큰 놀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부 잘할 수가 없죠.
예, 예.
<laughs> 항상 중하위권이었었는데 중학교 때 졸업식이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되게 약간 이기적인 친구였어요. 이 친구가 뭐만 하면 이제 막 좀 본인 위주로만 생각을 하고 전과목 과외를 받고 이제 소위 말하는 금수저였는데 이 졸업식 때 상을 가득, 하나는 가득 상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야, 저런 사람이 저렇게 이제 최우수 학생상 받고 이제 좋은 고등학교 가고 그다음 좋은 대학교 가서 우리나라 기득권층이 되는구나. 그걸 보는데 어린 마음에 그게 너무 분한 거예요.
일찍 분하셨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아, 나도 공부를 좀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근데 그 계기에 불을 붙는 게 개근상을 받았는데 개근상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네, 어머니한테 엄마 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엄마한테 최우수 학생상을 내가 손에 쥐어줄게 딱 얘기하니까 엄마가 웃으면서 설렁탕을 먹고 있었는데 마저 먹으라고 이러는 거예요.
어머님이요? 오, 훌륭하시다. 헉? 네. 네.
결국 이제 졸업할 때 최우수 학생상을 고등학교 때 이제 드렸어요. 근데 어머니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흘려들었으니까 그냥.
결국엔 전 그런 것 같아요. 본인이 목표를 설정하면 확실히 그 힘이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네.
정말 지독하게 좀 공부를 한 것 같아요. 하루에 뭐 4, 5시간씩 자고 어떻게든 이제 잘해봐야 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이제 되게 힘들게 한 과정이 나중에 갔을 때는 이제 탄력을 받으니까.
아니, 근데 이게 공부를 그런다 해도 뭔가 서울대는 또 다른 레벨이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사실 그랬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 못하다가 이제 시작하면 아, 내가 3년 동안 좀 죽어라 파야 결국에는 이제 도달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생각보다 진짜 시간을 압축적으로 쓰고 이제 본인이 그 시간을 압축적으로 쓰다 보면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어떻게 하면 더 이제 쪼갤 수 있을까?
그 노하우 계속 생기는 거군요.
네네. 결국 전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의 목표, 이걸 왜 하는가. 제가 이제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도 뭐 창업에 대한 얘기를 할 때에도 뭐 공부에 대한 얘기를 할 때도 저는 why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왜 공부해야 되지?
맞아요.
내가 지금 왜 해야 되지? 이게 확실하면 확실할수록 본인이 계속 찾게 돼요. 근데 이제 그 why가 강하면 강할수록 이 길이 뭔가 좀 엉뚱한 데로 가는 것 같다, 낭비가 있는 것 같다 이러면 자기가 계속 수정하는데 남이 시켜서 하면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궁금한 거는 대우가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또 권력을 잡으시면서 기득권층이 되면서 또 태도가 달라지진 않았는지.
네. <laughs> 아, 그러진 않았던 것 같고.
진짠가요?
네네네.
네.
고등학교 때도 왜 그 제 필기한 노트나 책이 이게 고등학교 2학년 때 뭐 그럴 때 보면 다 돌아요.
돌았어요?
저는 계속 뺑뺑이 도는 거죠. 뭐. 근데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자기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보면 이게 공부하다 보면 제가 빠진 게 있으면 빠진 걸 알려주는 거예요. 너 이거 왜 안 했어? 라고, 이거 뭐야? 라고 하면 저는 제 노트랑 제 교과서가 제 필기해 놓은 게 반을 쭉 돌다 보면 이게 보충돼서 와요. 네, 그래서 사실 권력으로 삼거나 뭐 이렇게 내가 더 막 잘 나가기 위해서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자녀분이 계시잖아요.
네네.
예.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키우실 거예요?
그건 진짜 좀 네, 답이 없어서 저는 뭐 네, 너무 아직 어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공부하는 방법을 지금 답이 없어요? 네.
이게 뭐 저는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철학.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이렇게 집에 책이 진짜 많았어요. 어머니가 이제 벽면마다 막 다 책이 있어서 뭐 만화책도 많고 뭐 그냥 책도 있고 책이면 다 그냥 읽는 거 좋아하셔서
원래 책을 많이 읽긴 하셨죠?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으실 때도.
그냥 뭐 어차피 뭐 네, 그쵸. 놀다 보면 주변에 있는 게 뭐 게임도 좋아하지만 이제 뭐 책도 되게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옆에서 그 접근성이 있어요.
책이 중요한 것 같아.
예. 그러다 보면 이제 생각하는 힘을 기르게 되고 그 생각하는 힘이 있는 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뭔가 내가 목적을 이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을 때 엔진 성능이 더 좋은 거죠.
예.
자기가 이제 2000cc냐, 뭐 이제 뭐 3000cc냐에 따라서 가는 속도가 좀 다르잖아요.
맞아요.
굳이 아, 그래서 내가 마음만 먹어서 바로 도달한 부분도 있지만 그런 부분의 내공은 저는 독서에서는 좀 나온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학을 가셨잖아요.
네네.
근데 세계 여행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것도 특이하잖아요. 바이크를 타고.
그쵸. 오토바이로 탄다는 게 저한테 약간 영감을 준 게 두 개였는데, 하나는 체게바라 평전이었어요.
네. 네. 세계바라.
뭐 모터사이클 다이어리, 뭐 영화도 아니요, 저희는 이제 남미 안 가고 이렇게 횡단을 한 거였는데, 미국하고 이제 유럽으로 들어가서, 예, 그쵸.
남미도 가셨어요? 북미도 가신 거예요? 북미 유럽.
유럽으로 가서 이제 뭐 이란, 파키스탄, 이렇게 히말라야 넘 중국에서 지구를 쭉 넘는 이제 루트였는데,
네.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한 11개월 가까이 되는 기간이었어요.
거의 1년이 다 돼가네요.
23개국 정도를 돌아서 뭐 준비를 한 1년 정도 하고 여행을 거의 한 1년 정도 그렇게 했었죠.
23개국. 와. 네. 네.
또 한 가지 영감이 이제 짐 로저스라는 분이 쓴 그 Investment Biker라는 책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두 가지 책이 저한테는 아, 내가 여행을 하고 싶다.
네. 네.
그리고 여행을 하면 오토바이로 하고 싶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방향을 잡아주게 된 가장 큰 계기였죠.
네네. 부모님은 반대하셨죠.
아, 엄청 반대하시죠.
그러니까 여행도 약간 위험하긴 하지만 그 바이크를 많이 걱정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오토바이도 반대하시고 여행도 걱정하시고 또 휴학을 1년 정도를 하니까 당연히 반대하시는데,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 자기가 얼마큼 좀 신념이 있고 확신이 있는가, 이걸 왜 해야 되는가가 저한테는 어쨌든 그게 늘 중요한 사람이다 보니까 네, 뭐 설득하고 또 또 설득하니까 결국에는 자식 이기는 부모님은 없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같이 몇 분이 가셨죠?
저희가 5명이서 같이 했었어요.
무사히 5명이 다 사이좋게 귀국했나요?
아, 그쵸. 네. <laughs> 네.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렇죠. 안에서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았고 배움도 많고 두 번 하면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그 젊은 거에 그걸 몰랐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laughs> 군대보다 더 힘들었어요.
군대보다 더 힘들었어요.
<laughs>
그랬을 것 같아.
네.
그리고 그 돈이 없으시니까 국경 넘을 때나 이럴 때 에피소드가 있으시던데.
그쵸. 저희는 돈이 없으니 오토바이가 뒤에 큰 짐칸이 있고 돈이 많으면 편한 숙소에서 자고 그러면 될 텐데, 저희는 이제 밥솥을 들고 다녔어요. 쌀을 해먹고 다니는데 <laughs> 여행 다니는데 밥 해먹고 다니는 상상을 못 하실 텐데 경비 아낀다고 최대한 이제 돈 절약해가면서 이제 여행을 하고, 또 저희가 그냥 여행하는 게 아니라 독도 알리기가 되게 중요한 테마였어요. 한국의 아름다운 섬 독도를 홍보하자. 저희가 여행을 떠나기 전에 다케시마의 날이 제정이 됐는데 저는 그게 너무 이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야, 우리는 왜 말만 하고 뒤에서 술 먹을 때 분풀이만 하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그러면 우리 여행을 좀 의미 있게 만들자라고 해서 이제 독도 홍보를 넣었는데 이게 여행을 한 2배를 힘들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독도를 홍보한다고 이제 막 사물놀이 공연도 하고 이제 대학에 네네네 이것 때문에 배웠어요.
사물놀이도 하실 줄 아세요?
배워서 하고 이제 길거리에서 이제 연설도 하고 독도 홍보 엽서를 나눠주고 대학에 세미나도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한인사회 커뮤니티에서 신문 같은 데서 저희 기사가 언론 보도가 나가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본 것 같은데 혹시 이런 독도 여행팀이 많이 있었나요? 그 후에도?
그때는 없었죠. 그 이후에는 있었어요.
아, 그 이후에도 좀 있었어요?
그 후에는 저희 후배를 만들어서 제가 독도라이더 1기, 2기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었는데, 네, 근데 당시에 이제 그렇게 가면 독도라이더가 온다, 왔다, 무슨 행동을 한다, 간다, 이렇게 한인 커뮤니티 이제 재밌는 거리가 많지 않으니까 저희가 온 게 너무 이제 기쁘신 거예요.
제가 누가 본지를 모르겠네. 아, 그래요. 아, 본 것 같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오늘 너무 많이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제 공연하면 막 할머니가 꼬깃꼬깃 주머니에서 이렇게 돈 손에 쥐어주시고 이러는데, 아, 이게 제가 그렇게 애국 청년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도 하면서 의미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데, 아니 이게 잘한다 잘한다 하면 계속 부담을 느끼는 거야.
받고 의미도 있고. 책임감이 생기죠.
예.
처음에 그냥 좀
사명감이 한 굳이 따지면 즐거움 7, 사명감 3 정도였으면 사명감 계속 사람이 커지니까 나중에는 이제 여행이 많이 사라지는 거야.
네. 커져요.
막 옆에 그랜드 캐년이 있는데 지나가게 되고, 유럽에서도 이제 관광지 있으면 이제 홍보 활동이 좀 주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서 이제 프로젝트가 된 거예요.
아, 그렇게 돼요.
여행이 프로젝트로 좀 변하면서 또 보람은 있었는데, 그래서 다음에 세계 일주하면 꼭 내 돈으로 해야겠다. <laughs> 지원받지 말고, 예, 사람들이 어쨌든 그렇게 한 푼 두 푼 도와주시고 재워주시고 먹여주시고 또 떠날 때는 한인 커뮤니티에서 이제 모금해가지고 또 돈을 주세요. 근데 이게 정말 돈이 한 10배는 무거운 것 같아요. 그게 너무 감사하면서도 그 기간이 진짜 되게, 되게 힘들었죠. 제가 그만큼 훌륭한 사람이었으면 안 힘들었을 것 같은데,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또 칭찬해주시고 잘 봐주시니까 그게 되게 스트레스고 더 잘해야 되겠다는 것 때문에 그 격차 때문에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니, 저는 이런 생각을 하셨으니까 훌륭한 사람이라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여행을 하니까 뭐 느끼셨어요? 다르잖아요. 그 체게바라의 그 평전, 그 편집된 글과 나의 실제 여행은 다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그렇게 여행하면 제가 체게바라 같은 영웅이 돼 있을 거라 기대했는데, <laughs> 나 하나도 바뀐 게 없구나.
<gasps>
그대로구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1년을 여행해도 김영빈은 여전히 이게 나약한 김영빈이네, 약간 그 생각을 하는데, <laughs> 네.
그걸 겪으셨는데도 나약하다 생각이 드셨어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행을 돌아오니까 바뀐 게 하나 있었는데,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제가 조급함을 좀 많이 내려놓게 된 게, 과거에는 이제 성공이라는 정의가 되게 남들을 이겨야 되는 경쟁인 줄 알았어요. 남을 이기고 1등 해야지만 내가 행복해지는 거구나 라는 생각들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 더 집착했던 것 같기도 한데, 여행을 어쨌든 하면서 본 게, 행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구분할 때 명확한 기준이 있는데, 그게 남을 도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냐, 이게 돈이 많냐 적냐 지위가 높냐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를 도와준 분들을 우리 하나같이 제가 닮고 싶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본인이 소유한 집의 평수 이런 거랑 차이 없이 저는 저희가 만나서 저희를 도와준 사람들처럼 되고 싶었거든요.
네.
그 여행에서 저렇게 살고 싶다. 이를테면 이제 미국 같은 데서는 미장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런 한국으로 치면 뭐 그렇게 사회적 지위가 높지 않다고 할 수 있는 분이 저를 진짜 많이 도와주셔요.
네. 시멘트.
저희 이제 삼촌이라고 막 부르는데 그때 그분이 좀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길에서도 이제 계속 제가 보고 아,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아 이게 남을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남한테 도울 수 있는 마음의 여유 있잖아요. 그 여유가 결국에는 인생을 되게 풍요롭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런 생각이 한번 머릿속에 자리 잡으니까 습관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의식적으로 뭐 누군가를 돕겠다가 아니라 되게 이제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좀 바뀌게 되고, 그 습관이 바뀌니까 되게 이제 어느 조직에 가든 자연스럽게 좀 뭐 리더나 대표나 이런 자리에 좀 가게 돼서 그런 측면에서 제 삶도 확실히 더 풍요로워지거든요.
여유가 생겼나 보다. 네.
사람들이랑 인간관계도 그렇고 그 과정에서 저도 더 성장하게 되고 그거는 확실히 어떤 여행에서 배운 제일 큰 좀 자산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삶의 각도가 바뀌었다라고 좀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10년이 지나니까 확실히 삶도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제가 이제 듣기에 세계일주에서 짐 로저스와 인연이 있다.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실제 투자를 받았고, 그래서 이 창업을 하시는데도 큰 버팀목이 됐을 것 같거든요.
그쵸. 네네.
어떻게 된 거예요?
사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분 친구분을 뉴욕에서 만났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어쨌든 그룹으로 다니고 워낙 짐칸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너희 세계 일주 하는구나 그냥 온몸으로 티를 내요.
네.
그러니까 내 친구도 오토바이 타고 세계 일주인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누구냐 그러니까 이제 짐 로저스라는 거예요.
오!
아, 내가 그 사람이 나한테 이 여행을 하게 영감을 넣은 사람이다.
오!
나 영웅이다.
네.
라고 얘기하니까 자기가 연결해주겠다.
오.
전화를 하는 거예요.
오.
전화하시더니 저녁 약속이 잡히고 근데 진짜 나오신 거예요. 원래는 저녁 먹고 가실 생각이었는데 저희가 너무 대책이 없는 거예요.
<gasps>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너희 유럽 가는데 이거 그린카드 준비했냐 막 이거 준비했냐 했는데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야, 너희 진짜 진짜 대책 없다.
오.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걱정을 하시면서 네네 <laughs> 밥 사주시고 그 다음에 술 사주시고 되게 늦게까지 쭉 같이 이제 있는 다음에 나중에도 이제 메일 보내면서 어려운 상황이 좀 처하게 됐을 때 또 막 조언도 해주시고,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이제 메일을 보내면 5분 안에 답장이 오세요.
일부러 불쌍해 보인 건 아닌가요? <laughs> 일부러? 오. 오.
지금도 그래요. 사실 지금도 메일 보내면 이제 당시에도 이제 여행 중에도 경험이 없어서 이제 물어볼 게 있을 때는 그렇게 막 도와주시면서 사람이 어쨌든 도와주다 보니까 관심이 좀 가셨던 것 같아요.
<gasps> 네. 네. 그리고 그렇게 인연이 있는 거랑 엔젤 투자자가 되는 일은 진짜 다르잖아요.
조금 다르긴 하죠. 네. 네. 처음에 사실 이제 저희 회사의 정식 고문이자 이제 회사에 이제 투자자가 돼달라고 요청드렸을 때는 되게 명확하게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아, 자기는 이런 알고리즘 같은 투자하는 걸 절대 믿지 않는다. 이제 그런 게 있으면 자기 돈 고유자산으로 투자해야지 그런 걸 무슨 고객들을 운용을 해주냐, 말이 안 되는 거다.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날카롭게 비판하시면서 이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100% 동의한다. 사실 내가 하려는 일은 당신이 늘 이야기하지 않나. 글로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한국에서 사실 그런 글로벌 투자를 할 수 있는 좋은 그 금융 서비스와 플랫폼들이 너무 부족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 되게 많은 비용을 지불하거나 잘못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만들려는 어떻게 보면 운용도 되게 중요하지만 우리가 운용은 내일 어떤 주식 찍어주는 게 아니라 사실 이걸 좀 분산해서 안정적으로 운용해주는 플랫폼 같은 서비스 같은 개념이 되게 강한 거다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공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거라면 되게 사람들한테 좀 필요한 것 같고, 자기도 사실 원래 이제 비상장 주식에 투자 안 한다는 본인 원칙이셔서 그리고 싱가포르에 돌아가신 다음에 이틀 만에 이제 메일 보내시면서 아, 마음 바꿔서 투자하겠다 라고 하고, 지금은 이제 반 농담식으로 한 분기마다 <laughs> 한 줄 딱 보내서 이제 자기 언제 부자 되냐고. <laughs> 빨간 줄.
<laughs> 압박이네요. 그것도 굉장히 무섭다.
<laughs> 네.
길게 안 말씀하시고 딱 한 줄에.
네.
신기한 인연이네요.
그렇죠. 운을 어쨌든 여기까지 이어가는 힘은 제가 봤을 때 돌아온 다음도 계속 또 연락도 드리고 어쨌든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 자체는 시작은 운이었는데 그 운을 어쨌든 제 삶에서 의미 있는 걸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노력은 확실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젊은 분들이 요즘에 되게 필요한 소양 같아요. 많은 분들이 하기도 전에 오죽하면 연애도 해보지도 않고 포기하고 지금 너무 막 삼포세대 계속 그러잖아요.
거절당하는 게 힘드니까요. 저도 사실 제가 사실 유리 멘탈이에요.
그러니까요.
멘탈 되게 약하고 뭔가 실패할 때마다 되게 좌절 많이 하고 이제 너무 좌절이 심할 때 막 사람들 만나기도 힘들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계속 도전해야, 계속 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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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전하다 보면 그 중에 의미 있는 것들이 생기거든요.
네. 네.
지금은 제가 잘된 얘기들만 드렸지만 진짜 문전박대 당한 때도 있었고, 독도라이더도 저희가 이제 여행 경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후원도 받으러 다니지만 다 거절당했어요. 다.
네.
전부 다 거절당하고 여행 막판 한 3주 남기고 이제 자금이 모이기도 하고 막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성공이라는 건 한 99번이 작은 실패들 뒤에 한 가지 성공이 있다 보니까 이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사실. 너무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겉으로 보면 결과만 보이는 건데.
맞아요. 계속 도전하시는 게 성공의 노하우시네요.
될 때까지 도전하면 성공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게 말은 <laughs> 맞는 말인데 그 과정에서 이제 버티는 게 진짜 지금 어려운 것 같고, 그리고 자존심도 참 많이 상해요.
그죠? 맞아요. 네. 버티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때로는 자존심 상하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몸도 상할 때도 있고, 근데 몸보다 마음이 많이 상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이제 흔들리고. 근데 결국 그래서 제가 아까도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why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에 대한 why.
네네.
그게 좀 약간 뿌리가 아닐까? 아프가니스탄 파병을 좀 다녀왔어요.
네.
큰 좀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 바꿀 수 있다면 난 이 분야에서 좀 내 삶을 쓰고 싶다라고 더 배워야겠다. 지금 뭔가 한다는 게 경영사관학교라고 불리거든요. BCG가. 파운트가 하는 건 사실 전 재산을 투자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주는 게 중요한 건 약속을 지킨다예요.